경기도 양평 용문면과 단월면 사이 경계에 있는 용문산 동쪽의 도일봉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정상 전후의 암벽이 아주 위험하고 험해요.
광주 산맥에 속하는 도일봉은 용문산의 지봉으로 주봉과는 동쪽으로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정원산 백운봉과 같은 맥을 이루는데 등산을 시작하면서 올라가는 중원계곡은 양평군에서 가장 수려한 계곡으로 머루 다리나무가 많은 피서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원계곡 골짜기에서 나오는 물은 용문면과 단월면의 남부를 감돌아 흑천과 산대천으로 흐르며 유역의 경작지를 형성하고 북한강 지류인 수입천과 문호천을 만나 남한강에 합류합니다. 정상 주변은 암봉으로 이루어져 있고 조망이 좋아요.
해발 백오십 미터 지금 도일봉 출발합니다. 덕천사 갈림길을 지금 갑니다. 왼쪽으로 가죠. 우리는 전경을 한번 보죠. 무슨 민박집 같이 하나 있고, 주차장, 스피커가 있고, 매표소, 오르는 계곡 우측으로 개울을 따라서 지금 쭉 중원 계곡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경치가 참 기가 막히네. 헬로로.
지금 좌측으로 소나무에 숨겨진 바위가 하나 또 근사한 게 있고, 아주 개울은 꽁꽁 얼어붙었고, 소가 하나 있고, 그 밑으로는 지금 물 흐르는 소리가 보이는구만. 들려요. 예, 바위를 붙어서 가야 되고, 맞은편 산은 개울이 좋고, 에, 아주 주변은
바위들도 멋있고
길은 아주 순 돌길이고 그래. 아직은 개울을 따라 올라가는데 주변 길로, 근데 전부가 돌길이에요. 아직은. 삼십 분 만에 중원산하고 갈림길에 와 있어요. 거기서 우측으로, 아, 바른 쪽으로, 아, 직진하면은 도일봉이고, 요건 또 뭐 묘하게 생겼네. 정상에 여기 한 사십 분 정도 올라와서 보는 우측 산줄기들인데 아주 암봉이 뭐 참 보기 좋게 많이 있어요. 경치들이 참 시원해요. 저 뒤에 한가운데 뒤로 보이는 게 지금 도일봉 정상이고, 등산길은 넓지만 돌길이고 아주 금강산 뭐 만물상 같아요. 우측으로 보이는 밑에 개울이 흐름, 개울 양쪽으로 얼음길도 걸어야 되고, 에, 이 얼음 파지는 데서부터 에, 요거 왼쪽으로 가면 싸리재로 가고 바른 쪽으로 가면 도일봉이고 뭐 그래. 이쪽이 도일봉 가네. 지금 우리 싸리재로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경사가 없었어요. 여기 조그마한 잦은 폭포가 있는데
합수점을 지났으니까 이게 아마 치마폭일 것 같습니다.
길은 아주 계속 돌길이에요. 지금 한 사십 분 이상 왔는데 약간 전망을 할 수 있는 그 바위에서 왼쪽으로 있는 바위가 예쁘게 생겼네. 꽁꽁 얼어붙은 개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는 게 이게 이쪽이 여기 등산로고, 계곡들이 아주 재미있어요. 어, 이렇게 바위 사이로 개울이 폭포가 하나 나왔네.
위에 올라와서 본 쪽두리바위 근처의 중폭이에요.
다음에 나오는 등산로인데 바른쪽으로 큰 바위가 하나 있구먼. 싸리재 삼십이라고 써놓은 게 이게 뭐야? 에이, 등산길이야. 물소리가 안 들려서 상폭을 보지 못하고 그냥 능선길로 잡아들었네.
저기 보이는 것이 싸리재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중원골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싸리재 거의 다 올라왔어요. 저는 지금 싸리재 도착하고 있어요. 육백팔십 미터의 싸리재인데요. 왼쪽으로 가면 중원산, 바른 쪽으로 가면 도일봉으로 가게 돼 있어요. 우리는 지금 바른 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까지는 개울 갈림길에서부터 한 십오 도 정도의 경사길이었어요. 싸리재에서 이 중원산 올라가는 길이고, 우리가 지금 올라온 길이고, 우리가 도일봉 가는 길이에요. 능선에 아직 눈이 많이 쌓여있고 그래. 싸리재에서부터 바로 쪽 능선으로 한 이십오 도 이상의 경사길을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팔백십오 봉에 도착했어요. 오 봉에서 싸리봉으로 지금 내려가는데 아직 삼백 미터 남았어요. 두 시간 걸렸습니다. 이 싸리 저기까지 팔백십오 봉까지.
여기는 팔백십이 미터 싸리봉입니다.
예, 지금 싸리봉에 올라와 있어요. 우리 지금 도일봉으로 올라간 뒤로 갑니다. 지금 도일봉으로 올라가는데 여기 칠백팔십이에요, 해발. 근데 암릉지대를 지금 오르고 있고, 도일봉이 아주 가까이 왔구먼요. 그 바로 앞에는 암봉인데 여기 좀 조심해야 되겠구만. 예, 암봉인데 좀 조의를 요할 만한 그런 것 같아요.
팔백십오 봉 주변에는
암봉이 몇 군데 있었고, 예, 눈 때문에 조금 위험하긴 했었지만 뭐 그런 대로 재미있어. 예, 우리가
팔백십오 봉을 오르지 않고 우로 트래버스.
팔백십오 봉서부터는 계속 암봉이 이어져요. 암봉길은 계속되네. 저기가 정상. 정상 다 왔어요. 이 정상 올라가는 데인데 암봉이 복잡하네. 뒤돌아봤어요. 이 암봉이 여기 아주 위험했습니다. 북쪽으로 길이 났기 때문에.
두 시간 이십오 분 만에 해발 팔백육십육 미터의 도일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 정상에서는 사방 조망이 잘 되는데 특히 서쪽으로 용문산 통신탑이 잘 보입니다.
정상에서
서쪽으로 한번 보죠.
보죠. 저기 안테나가 뭐 보이고 앞에 보이는 건 중원산이에요. 여기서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다고 그러는데
이백육십 도 방향의 중원산,
서북쪽으로 우리가 올라온 팔백십오 봉, 그 다음에 뒤에 보이는 게 싸리봉, 싸리봉. 저 우리가 올라온 능선이에요. 저으로 따라서
서북쪽 싸리재 뒤로 봉미산이 보이고 앞에 가까이 나타나는 능선은 용문산과 중원산으로 가는 능선길인데
멀리 안테나가 보이는 건 용문산. 저쪽에 용문산 한번 보죠.
용문산 갈림봉에서 서남쪽으로 뻗은 중원산 가는 능선길입니다. 지금 나오는 게 중원산이에요.
도일봉에서 북쪽,
도일봉에서 북쪽 강원도 홍천 쪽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동쪽 단월면 계곡에는 경기도 양평에서 강원도 홍천과 춘천으로 가는 도로가 있어요.
아, 지금 동남쪽이 되겠네. 이 도일봉 지금 정상이에요. 도일봉 정상에서 지금 내려갈 길입니다. 여기도 아주 길이 좀 험한 편이 되겠는데 내려갈 봉우리입니다. 정상에서 이쪽으로 내려오는 길 로프가 하나 있긴 있는데 거기 아주 좀 위험하고 그래서 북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오기도 하고 그랬어요. 암봉이 상당히 좀 험하구먼.
저희들 안 오잖아요.
와요, 와, 와요. 계속 암봉을 따라서 내려가는, 계속 암릉지대가 계속되는데,
아이고, 큰일 났다, 어찌가.
네, 좀 내려오기가 까다로웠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계속 좀 험한 편이네. 아이고, 아주 뭐 계속 그래 길이. 비슷한 등산로가 지금 계속되고 있네. 경사도 좀 심하고 뒤돌아봤어요. 만만찮아요. 경사가 한 삼십 도 정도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려갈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계속이요. 아주 위험하기도 하고 경사도 좀 있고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하산길은 좁은 암릉 능선의 경사가 좀 많이 있는 것이 계속되고 있어요. 노송들도 많이 있고 암봉은 계속되고 암릉은 계속돼요. 하산길의 해발 육백오십오 미터 지점에서 뒤돌아본 도일봉 정상이고, 여기까지 내려오는 길은 좁은 암릉 경사가 심한 길이었습니다. 경사가 심한 하산길은 계속되네. 내려온 길을 되돌아봅니다. 그 바위가 아주 이쪽 다른 쪽으로 하산했어요. 하산길 경사는 계속되네. 아주 심해. 저 아래 사람들 가고 암릉이 끝나면서도 경사는 한 삼십 도 정도가 계속되는데 굴참나무 밭이 있죠. 이 하산길 가랑, 가랑잎 속에 있는 돌 때문에 무게중심 잡기가 좀 어려운 때가 많고 그래. 해발 삼백이십오 미터에 오니까 다시 개울을 만나게 되는구만. 해발 삼백 미터 지점에 왔는데 지금 내려다가 개울을 처음 만난데 거기에서 경사가 끝났어요. 그리고서는 개울을 따라서 내려오는 게 완만한 데입니다. 여기가 그 아까 올라갈 때 갈림길이에요. 이쪽으로 지금 내려왔고 이쪽 싸리재 쪽으로 아까 올라간 길입니다. 얘가 올라갔던 길하고 여기서 이제 만나게 됐구먼. 아, 도일봉으로 올라가는 그 안내판 있는 쪽하고 이 싸리재 올라가는 길하고 여기서 이제 양 개울이 합류 지점이야. 중원계곡 내려가는 길입니다. 두 개울이 합류하는 지점 바로 앞에 있는 그 암봉이에요. 우리가 내려온 길에 여기 중원계곡입니다.
높이 십 미터가량 되는 중원폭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번 다시 보죠.
거예요. 아, 등산로는 저리 나 있고 폭포 아래쪽으로입니다. 버들강아지 보세요. 봄이 가까이 왔죠. 중원산과 중원골, 그리고 중원골, 그리고 이 봉우리 지금 뒤로다가 도일봉 있는데 안 보이는구만. 여기는 주차장 근방에 여기 확성기.